네, 안녕하세요. 도전 코인벨. 자, 오늘 리플 한번 간단히 살펴볼게요. 자, 일단 지난 한 주 동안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어제 역시 앵커 성공했네요. 어, 그리고 선물 역시도 오늘 오전에, 어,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챙겨 나왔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챙겨 나왔습니다. 자, 저랑 이렇게 현물, 선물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한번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네, 아래 오픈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되고요. 회비는 월 오만 원입니다. 자, 일단은 리플이 현재 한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고, 이십일선을 다시 한번 지지하고, 예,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오늘 새벽에 있었던 연준 발표 내용을 한번 보고 넘어갈 건데요. 일단 시장에선 예상하던 예상치만큼 인상이 되었습니다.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이 되었고, 자, 파월 의장이 디스인플레가 처음 시작됐다. 그러면서 우리는 금리 인상에 대한 속도 조절도 하겠다라는 발언을 하면서 시장이 전반적으로 기대감과 함께 반등했죠. 자, 일단 일정 악재 해소가 되었고, 리플 역시도 반등할 수 있는, 어, 나름의 모멘텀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하지만 요거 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많은 분들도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요거는 소송이 끝나야 올라갈 수 있다. 네, 저도 그 의견에 적극적으로 동의하고 아마 홀더 분들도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 자, 일단은 요 소송의 규모가 어마무시하게 크죠. 만약에 에스이씨가 소송에서 패소할 경우에는 막대한 돈을 배상을 해야 하고, 만약에 리플 역시도 패소할 경우에는 네, 상폐로 갈 경우에 정말 어마무시한 투자 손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소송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길어질 수밖에 없고, 그만큼 또, 어, 좀 신중하게 이런 소송들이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리플 측이 유리하다는 얘기들이 많고 하지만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정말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소송의 여부가, 어, 좀 계속해서 발목을 잡을 것 같고요. 일단 뭐 일정 악재 해소가 되었고 시장이 좀 반등한다면 리플 역시도 올라주겠지만 생각하는 것만큼 많이 못 오를 가능성 굉장히 크다. 자, 지난달 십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지난달에 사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거든요. 근데 비트코인 상승 비율의 절반 수준밖에 안 되고, 대부분의 알트코인, 대부분의 김치코인들은 뭐 수십, 수십 프로에서 수백 프로는 그냥 올랐는데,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가장 적은, 어, 상승 비율과 함께 올라갔죠. 이거는 소송 때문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요. 자, 뭐 앞으로 불장이 온다라고 하더라도 리플 같은 경우는, 어, 상승폭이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현저히 적을 수밖에 없고, 아, 일단은 소송에 관련해서 어떤 마무리 짓는 얘기가 나오기 전까지는 제가 봤을 때 지금과 비슷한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 굉장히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리플 영상을 정말 오랜만에 올리는데요.
보시면은 제가 영상을 마지막으로 언제 올렸냐? 자, 삼 주 전에 올렸습니다. 삼 주 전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어, 요 반등장이 시작이 됐대요. 근데 제가 요 당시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죠. 리플은 올라가기 힘들 거다. 올라가도 많이 올라가지 못할 거다. 근데 역시 예상대로 어, 한 십팔 퍼센트 정도밖에 상승을 못 이끌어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오히려, 어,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회, 혹은 많이 담지 못한 분들, 어, 또 좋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장기 투자로 매수하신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일 수 있겠지만 단타로서 큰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리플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요거를 꼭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하기 때문에 네, 오늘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당분간 좀 더 우상향하는 그림이 만들어질 수 있겠지만 앞서 보셨던 것처럼 그렇게 상승폭이 크지 않을 가능성 굉장히 크기 때문에 네, 좀 조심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